지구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바다. 바다는 인류의 먹거리, 그리고 석유를 비롯한 필수 자원과 친환경 에너지의 창고입니다. 특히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한민국. 대부분의 수출입이 바다를 통하고 다양한 해양산업이 발달하며 해양 직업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깊은 바다를 탐구하고 개발하는 해양 분야, 세계의 바다를 누비는 선박과 항만을 책임지는 해운 항만 분야, 바닷속 어족 자원을 연구하는 수산 분야, 드넓은 바다에 펼쳐진 수많은 직업들. 이십일 세기 신해양 시대에 새롭게 주목받는 해양 직업에 대해 알아볼까요?
바다에 사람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사람들, 바로 해양 공간 건축가입니다.
미래 사회를 표현한 영화들을 보면 상상 속 도시들이 나옵니다. 공중에 떠 있거나 지하에 혹은 해저에 만들어진 도시도 있죠. 저는 그중에 물 위에 있는 도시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이 현실 세계에서도 물 위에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다 위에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을 만드는 해양 공간 건축가를 다 함께 만나보시죠.
백 세 시대, 과학의 발달로 인간의 수명이 길어지고 폭발적으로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언젠가 육지에 살아갈 땅이 부족하다면? 우리에게는 육지보다 큰 바다가 있죠. 이미 여러 나라에서는 바다에 사람이 살아가는 생활 공간을 만들고 있습니다. 싱가포르에는 물 위에 떠있는 축구장이 인기입니다. 이름은 Floating Stadium. 육지보다 해수면이 높은 나라 네덜란드에는 수상가옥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죠. 우리나라에도 물 위에 지은 건축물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크고 유명한 것은 한강 위에 떠있는 세빛섬. 식당, 공연장, 웨딩홀 등으로 사용 중인 이곳은 물 위에 뜨는 부유체 위에 만들어진 floating 건축물입니다. 이런 floating 건축물을 연구하고 만드는 해양 공간 건축가 송화철 교수.
바다나 그 수상에 건물을 짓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집을 수상이나 해상에 집을 지을 경우에 어, 안전하게 어, 집을 지을 수 있도록 하는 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배처럼 물 위에 떠있는 floating 건축물은 지구 온난화로 해수면이 상승하고 홍수가 잦아지면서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해수면 상승이 있을 경우에 이제 해안 도시들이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잠기는 문제가 생기는데, floating 건축물은 해수면 상승에 그, 그 순응하는 건축물로서 그대로 해수면 상승을 하더라도 건물이 바다 위에 떠 있는 그런 건축물이기 때문에 큰 장점이 있습니다.
Floating 건축물의 장점은 여러 가지입니다. 물 위에 떠있기 때문에 이동도 가능하고 건축비가 저렴해서 육지보다 낮은 가격으로 마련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나 바람을 에너지원으로 활용해 친환경적인 면도 있죠. Floating 건축물이 물에 뜨는 건 배와 같은 역할을 하는 함체 덕분인데요. 단순한 구조의 폰툰형은 제작이 쉽고 비용도 저렴합니다. 반잠수형은 무게중심이 잡혀 있어 흔들림이 적다는 장점도 있죠. 함체를 고정하는 계류 시스템은 여러 가지인데요. 깊은 수심에는 로프와 와이어, 체인 등을 주로 사용합니다. 기후변화와 생활 공간을 해양으로 넓히려는 노력 덕분에 floating 건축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해양 공간 건축가들을 중심으로 floating 도시를 만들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 영도에는 해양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영도 해양 클러스터가 있는데 해상에, 어, floating 건축물을 지어가지고 거기다 해양과학, 어, 센터라든지 관련되는 해양 클러스터용, 어, 해상 건축물을, 어, 짓기에 최적의, 어, 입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덜란드에는 floating farm이라 불리는 농장까지 운영되고 있는데요. 삼 층 구조로 사십 마리의 소가 사육되고 있고요. 하루 약 팔백 리터의 우유를 생산 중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건설 중인 floating 건축물. 언젠가 거대한 floating 도시도 만날 수 있겠죠? 바다에 떠다니는 리조트라 불리는 크루즈선. 상상을 초월할 만큼 거대하고 호화로운 크루즈선도 해양 공간에 속합니다. 사람들이 배에서 거주하며 여행을 즐기기 때문이죠. 크루즈 여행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배의 크기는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크루즈선은 길이가 삼백오십 미터, 객실이 약 삼천 개, 승객 구천 명을 태울 수 있습니다. 극장, 콘서트홀 등 문화시설은 물론이고 아이스링크와 워터파크, 미니 골프 코스까지 갖춘 크루즈도 있죠.
사람이 머물며 여행을 하는 크루즈선을 만드는 이들도 해양 공간 건축가입니다. 이한석 교수는 크루즈 등 해양 거주 공간 전문가죠.
그 배에서 사람이 사는 공간을 만들 때에는 좀 더 사람이 느끼는 감정, 어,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되죠. 특히 배 안에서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립감, 그 다음에 배가 흔들림으로써 느끼는 동요, 이런 불쾌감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해소시키느냐 하는 게 가장 문제고요.
크루즈선은 크게 선박 부분과 거주 공간으로 나뉩니다. 소음이 발생하는 엔진과 기관 등은 아래쪽인 선박 부분에 배치하죠. 거주 공간은 승객들이 사용할 공간을 넓히기 위해서 여러 층으로 데크를 만드는데요. 공용 공간, 개인 공간을 적절하게 배치하고 선박의 무게중심과 복원성을 고려해서 안전하게 설계합니다. 여행객들의 안락한 여행을 위해 설계된 크루즈선. 하지만 바다 위를 여행하다 보면 만나는 바람과 파도에는 어떤 대비를 하고 있을까요?
일반 여객선들은 그런 것들을 어, ballast를 통해서 균형을 잡아주는데, 크루즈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stabilizer라 그래서 그런 기술적인 것들이 더 발전을 해서 어, 동요가 일어날 때 그거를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거주 공간 내에서도 이제 사람들이 어, 멀미라든지 불쾌감을 느끼지 않는 실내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죠. 이제 그러려면은 어, 가구라든지 색채라든지 이런 것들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도 신경을 많이 쓰죠.
플로팅 건축물과 크루즈선과 같이 바다의 거주 공간을 만드는 해양 공간 건축가들. 이들에게는 늘 따라다니는 고민이 있습니다. 해양 건축물이 만들어내는 바다의 오염이죠.
선박이 이제 항해 중에 충돌 사고나 기타 다른 사고 때문에 파손이 되더라도 기름 유출을 최대한으로 어, 막을 수 있는 그런 구조, 배의 구조를 만들어내는 그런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고,
크루즈 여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세계 바다를 떠다니는 크루즈선. 해마다 새로운 크루즈선이 만들어지며 더 많은 해양 공간 건축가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 물 위에, 또 물 속에 사람이 사는 공간을 만드는 아주 흥미롭고 재미있고 미래 첨단의 학문입니다. 지금은 물 위에 사람이 사는 집과 공간을 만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물 속에서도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작업들, 연구들을 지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해양 건축이 여러분들 어린 학생들한테는 아주 좋은 도전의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해양 공간 건축가가 만들 수 있는 건축물은 무엇일까요? 일 번 등대, 이 번 여객선 터미널, 삼 번 바닷가의 카페. 어떤 걸까요? 정답은 세 가지 모두입니다. 바다 속이나 위에 있지 않아도 이 바다 주변에 있는 공간까지 해양 공간 건축의 범위라고 하는데요. 무척 넓죠? 그렇다면 이 여객터미널, 바닷가 카페 등 해양 건축은 일반 건축과 무엇이 다를까요? 해양 공간 건축가를 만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양 공간 건축은 바다 위에 새로운 건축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다와 관련된 건축물의 디자인, 사람과 바다가 더 친숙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만드는 모든 설계를 뜻합니다. 바닷가의 건축물을 디자인하는 해양공간 건축가 안웅희 교수. 아름답고 편리한 수변 공간을 만드는 디자인 전문가입니다. 안웅희 교수는 독특한 디자인의 해양 건축물로 유명한데요. 가장 많이 알려진 것은 통영의 연필 등대. 도남항에 설치된 등대는 독특한 디자인으로 관광 명소가 되었습니다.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의 세련되고 현대적인 모습도 안웅희 교수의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해양 건축의 분야를 얘기한다 그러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어, 운송에 관련되어 있는 여객터미널, 그 다음에 해상 교통에 관계되어 있는 등대라든지, 그 다음에 바닷가에 있는 리조트, 심지어는 크루즈선의 어떤 내부 인테리어, 뭐 다양한 분야에 있습니다.
크루즈선과 같은 여객선이 들어오고 나가는 여객터미널은 여러 가지 해양 건축의 요소가 결합된 장소. 이곳은 부산항 연안 여객터미널인데요. 사십 년 넘게 사용해서 이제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황. 안웅희 교수가 둘러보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여객터미널의 건축 설계는 대합실 내부뿐만 아니라 여객선이 정박하는 선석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요 구조물은 어, 우리가 말하는 그 보딩 브릿지인데요. 보통은 보면 지금 이 배처럼 규모가 좀 큰 경우에는 승객 이용용하고 직원 이용용을 구별을 하고 차량 이용용이 또 따로 있어서 보딩 브릿지를 만들고 그 보딩 브릿지를 통해서 나오는 경우에 그 설계를 잘 해야지만 동선이 꼬이지 않고 원활하게 승객들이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여객선 터미널이나 공항을 보면 승객이 출발하는 층과 도착하는 층이 다릅니다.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설계한 거죠. 이 밖에도 국제 여객터미널에는 입출국 심사장, 검역장도 승객의 동선에 맞게 넣어야 합니다. 터미널에서 기다리는 동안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공간도 필수죠. 이렇게 해양과 건축을 아우르는 해양 공간 건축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부산항은, 부산에 있는 앞바다는 만조 간조 시에 고저차가 일 미터 미만이에요. 구십 센티미터에서 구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만조 간조의 해수차가 한 오 미터가 난다고.
한국해양대학교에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해양공간건축학부가 있는데요.
올라가지 않을 정도 높이까지 만들려면은 한 삼, 사 미터 이상은 만들어야 돼요.
전국에서 모여든 학생들로 경쟁이 치열합니다. 안웅희 교수를 비롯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문가들의 가르침으로 학생들은 장차 멋진 해양공간 건축가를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소득도 올라가고 또 선진국의 반열에 올라가면서 레저, 관광, 어, 환경 문제, 그다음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개척 분야, 이런 것들이 점차 발전된다라고 봤을 때 지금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 이렇게 공부하고 있는 친구들은 지금부터 열심히 친해양인이 돼서 바다에 관심을 갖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 그 여건의 급속한 변화에 따라서 그 학생들이 대학생이 되거나 직장인이 될 무렵에는 해양 강국이 돼 있는 우리나라에서 해양 인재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해양공간 건축가란 바다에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을 만들고 해양과 관련된 건축물을 설계하고 세우는 일을 합니다. 건축 설계, 건축 디자인 등 건축 관련 지식, 해양공학, 해양건설 등 해양 관련 지식이 필요합니다. 해양건축업체, 해양플랜트 사업연구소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해양 공간 건축 분야는 이제 막 시작 단계라고 합니다. 하지만 바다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유망한 분야가 될 거라는 사실 오늘 잘 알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노력한다면 여러분이 바로 해양 공간 건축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